두 자연수 비가 3대 4지.
네.
네.
그럼 GA, GB 놓는다고 그랬지, 이렇게. 3대 4. 그러면 3G, 4G 쓸 수 있지.
네.
최소 공배수는 몇이야?
144.
12G가 144지.
네.
G는 10이 나와, 안 나와?
나와요.
그러니까 얘는 12 곱하기 3, 12 곱하기 4니까 36이랑 48 두 개가 되는 거야.
48.
그럼 맞춰봐. 이제 문제 바꾸겠어.
네.
두 자연수 비가 2대 3이고 최소 공배수가 72일 때 두 자연수를 구해. 시작해.